여기서 원에서 다섯 개 점이 있을 때 연결해서 만들 수 있는 선분의 개수가 있다고 했지? 자, 선분과 직선은 달라. 선분은 끊어져 있지. A랑 B점이 있을 때 참고로 알려주면 점 두 개에서 선분 에이비가 되면 한 가지가 되겠지. 근데 직선은 어떻게 돼? 양쪽 끝을 뚫고 가니까 얘도 모양은 다르지만 한 가지가 돼. 근데 반직선은 한쪽이 잘리니까 A는 끊어지고 B가 뚫고 갈 수도 있고, 그럼 B가 끊어지고 A를 뚫고 갈 수 있지. 다시 점 두 개가 있을 때 선분, 직선은 한 가지야. 하지만 반직선은 두 가지야. 나중에는 선분 아니고 이게 나올 수 있으니까 이거 주의해야 돼. 자, 그래서 이 두 점을 연결한다는 것은 내가 A, B, C, D라고 하면 A, B가 끊어지면 하나밖에 안 나오지. 이 말은 압수하는 거 똑같아. 맞지? 즉 다른 말로 두 점을 뽑기만 하면 두 점을 선택을 하는 거 한 가지에 따라서 선분 한 가지지. 즉 두 점을 선택하는 게 내용은 다르지만 이 두 점으로 꼬을 수 있는 거는 선분 한 개밖에 안 돼. 그래서 얘는 다섯 개 점 중에서 두 개 점을 선택하는, 다섯 개 중 두 개를 선택하는 게 두 명의 대표 뽑는 거랑 같은 경우가 돼. 내용은 다르지만 계산은 똑같다고. 그래서 다섯 명 중에서 두 명을 뽑고 대표니까 나누기 이 곱하기를 하지. 그래서 얘가 선분 개수가 이렇게 될 거야. 이해되지? 자, 그러면 세 점으로 연결할 수 있는 거는 삼각형이니까 얘도 세 점 꼬면 A, B, C 하나밖에 안 되잖아. 점 세 개 뽑은 거. 그래서 얘는 다섯 영 중에서 세 개를 선택하는 게 세 명의 대표 뽑는 건 같은 게 되겠지. 이해되지? 두 번째는 그래서 오, 사, 삼에 삼, 이, 일이 될 거야. 이러면 계산이 끝나. 내용은 다르지만 계산법은 똑같아. 이해되겠죠? 세 점을 뽑으면 한 개만 삼각형 될 거야. 이해되지? 세 점이 한 직선에 없으면 그래. 그치? A, B, C 세 개 뽑으면 그 뽑은 걸로 만들 수 있는 삼각형이 하나밖에 안 돼. 그래서 세 명의 대표 뽑는 것 같아져. 그래서 삼 약분하고 이십 나누기 이 열 가지가 되겠지.
됐죠? 얘가 예외 상황이 딱 한 가지가 있는데 그거는 뭐냐면 한 직선에 세 점이 있는 경우는 예외시켜야 돼. 알겠지? 이거는 원 위에 있기 때문에. 참고로 하나만 얘기해주면 A, B, C가 이렇게 있어. 한 직선 위에 있는 세 점은 삼각형이 안 만들어지니까 그런 경우는 제외시켜야 돼. 나중에 그런 게 나오니까 미리 얘기할게. 그래서 아무튼 여기서는 한 원 위에 있는 세 점이 없기 때문에 대표 뽑는 거랑 똑같이 나오는 게 삼각형이다.